깡통 태블릿에 대한 종편 패널들의 썰전, 아직까지도 사태 파악이 안되는 패널들 꼬라지.
국정농단, 대통령 탄핵의 도화선이 되었던 최순실의 태블릿 실체가 며칠 전 박 대통령 공판장에서 검찰의 입을 통해 증거 내용 없는 깡통 소리가 나온 사실조차도 모르는 노영희, 황장수, 그나마 우파 패널로 분류되는 김명진 씨만 태블릿 석대에 대한 내용을 파악하고 개소리만 늘어놓는 노영희의 궤변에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가슴을 더 답답하게 하네요. 그래서 나라의 티비가 좌파 성향의 패널들 같은 졸렬한 새치 혓바닥 노름에 절대 현혹되지 말라고 진실을 알리는 차원에서 김명진 씨 반박 주장에 말풍선을 보태어서 보충 설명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차명진 전 의원님 그리셨어요?
네. <clears throat> 제 그림은 이거 좀 설명할 필요가 있는데 최근에 있잖아요.
예. 예.
그 이 최순실 국정농단 재판의 주요 증거로 채택됐던 테블릿 피씨 세 개가 전부 다 증거, 증거로 제시했던 세, 테블릿 피씨 세 개가 다 깡통임이 입증이 됐어요.
예.
그 이제 언론에 잘 안 나오는데 그러면은 깡통임이 입증됐어요. 그 제이티비씨 태블릿이나 저 뭐야 그 장시호 그 자체 내용이 내용이 처음에 이렇게 얘기되는 것 좀 증거 능력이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깡통이 입증됐다는 게? 예.
그래서 지금 그러면 아니 확인해 보세요. 예.
디지털 파일이 중요하지 도구가 중요한 건 아니다.
네.
툴이 이런 이야기겠죠.
예.
그러니까 그것이 마치 최순실 거였는 것처럼 얘기됐지만 그것이 입증이 안 됐다 이거죠.
예.
예컨대 하나는. 자, 그래서 지금
노영희 변호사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는데 지금 잠깐만요.
아, 아니 그렇게 얘기해 보세요.
자, 잠깐 스톱.
예.
예, 가만히 있어요. 이거 저 사실을 확실하게 노영희 변호사 말씀하세요.
그게 입증이 안 됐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근거가 있어요?
아니 제가 보도에서 봤습니다. 그, 그 확실하게 증거로 채택됐어요?
어떤 보도에서 봤어요? 아니, 증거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 전부 다가 증거가 안 됐다는 거예요?
증거로 채택되냐고요? 예. 세 가지 다 증거 채택 안 됐어요. 그거 확인해 보세요. 지금 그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분명히 확인해서 그걸 언론 보도에서 봐서 그렇다고 얘기했는데 노영희 변호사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니까 아닌 증거가 있냐 이거지.
그걸 왜 제가 확인해요? 말씀하신 분이 확인해서 알려주셔야죠.
나는 보도에서 확인했어요.
어떤 보도요?
증거 채택은 이미 된 거 아니에요?
예.
이미 지나간 일 아니에요?
아,
그 지금 제가
아닙니다.
저, 저기, 그, 그,
지금 재판 과정에서?
지금 저렇게 말씀.
네, 저 잠깐만 정리해 주세요.
검찰이 그, 이 테블릿 피씨 부분을 증거로 이렇게 채택을 이렇게 철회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의 논란의 핵심은 제가 봤을 때 우리가 이 인터넷의 그 어떤 메시지나 메일을 보려 그러면 그걸 스마트폰으로도 보는 거고 아이패드로도 보는 거고 폰으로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검찰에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검찰은 이 아이패드라는 부분 속에서 이제 이 증거로서 이 굳이 이걸 채택할 필요가 없다.
예.
처음부터 그런 이야기가 있기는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다만 처음 발표할 때 그 안에 뭔가가 들어있다, 있었던 거다 했는데 그것이 진짜 깡통인가 하는 여부에 대해서는요, 안간에 많은 이야기들이 퍼지고 있으니까 그거는 한번 검증해 볼 필요가
예. 네.
아니, 아니, 보세요.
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제이티비씨가 공개한 부분이요.
만약에 아니면 제 얘기가 틀리면 다음에 그 이 자리 와서 제가 저, 뭐,
네.
지금 아마 말씀하시는
취소 발언을 하는데 그럼 제가 지금 확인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네.
그 현재 테블릿 피씨 세 개가 채택되는데 하나는 저 제이티비씨 테블릿 피씨, 또 하나는 장시호 테블릿 피씨, 또 하나는 고영태 테블릿 피씨. 이 세 개 다 증거로서 채택이 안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하냐면은 아, 지금 그래서 실제 그러면은 증거로 남는 게 뭐냐?
네.
정호성 녹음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정호성 녹음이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렇게 올가매는데 아주 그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겁니다.
알아요. 봤어요. 이거 이거.
그런데 그렇죠.
결정적이고 절대적이었다. 예, 예.
그래서 이재사, 제 얘기가 뭐냐면 이재사 정호성 씨가 뭐 봐, 진술을 안 하겠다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만시지탄이에요.
네. 네. 예. 네.
만약에 자기가 진짜 충성심이 있었으면 처음부터 그 녹음에 대해서 부인을 하는 그런 발언을 했어야지 인재사 저는 발언 안 하겠습니다.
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동안 쭉 재판 과정을 지켜보니 아 이게 내가 지금 빠져나갈 구멍이 있겠다라고 해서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좀 정정당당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물론 이재만 씨나 안봉근 씨는 뭐 아예 정호성만도 못하지만 예.
그건 조금 이따 한번 정리를 한번 하죠. 뭐. 그리고 뭐, 저, 예, 말씀하세요.
제가 잠깐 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아마 이걸 보고 말씀하시는 것인 것 같은데 검찰은 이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 테블릿 피씨 분석 보고서를 가지고 있었었고 그게 지난 십일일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재판 때 제출이 되었다.
예. 네.
그리고 이 태블릿에는 정호성 전 청와대 비서관이 최순실에게 누설한 비밀 문건이 사십칠 건 있었다고 했다. 그랬는데 검찰이 이것을 기밀 누설죄 증거를 제출하지는 않았다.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왜냐하면 예, 왜냐하면 나머지 것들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예, 예.
이걸 가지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근데 그거하고 그거하고 전체적으로 이게 깡통이라는 말은 안 맞아요.
그거하고 전체적으로, 예.
아니 자 얘기 들어보세요.
아니, 그거는, 예.
자 그거 계속 그 지난번에도 비슷한 얘기가 나오던데 검찰이 증거로 제출 안 한 거는 자기들이 자신 없으니까 안 한 거예요. 그거를 이거 없어도 된다라고 해서 안 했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불성설입니다.
아, 그거는 해석이 달라요.
어, 재판을 하면서 모든 증거를 다 내고 자, 자기들이 최선을 다해야지 어떤 증거에 대해서 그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안 낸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이 논쟁이 나왔을 때 이,
아니, 아니, 아니. 그렇다고 그래서.
자, 그러면 청와대가,
이 태블릿 피씨가 결정적으로 결정적인가라고 얘기됐던 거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요.
그렇죠?
자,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제이티비씨의 테블릿 피씨에 대해서 깡통이었다.
잠깐만요. 예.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청와대에서 이렇게 이 뭡니까?
예.
해명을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요. 그때 해명이 잘못됐다고 인정을 하고 그다음에 제이티비씨를 바로 법적으로 제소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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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정도 정리하고 다음에, 예.
아, 뭐 그거는 뭐 제, 제 소관이 아니고 하여튼 내용이 그렇다 이거예요.
예.
증거를 채택이 안 됐다.
또 재판 진행 과정 보면서 또, 예, 다시 얘기하시죠.
그거는 지금 아, 예, 노영희 변호사도 얘기하잖아요.
예.
예.
<laughs> 제 말을, 왜 제 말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십니까?
그러면
그게 아닌데.
<laughs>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laughs> 예, 그렇잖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답답하지만 아직도 문갑식 월간조선 편집장의 주장처럼 테블릿 피씨 국정농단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미망에 사로잡힌 국민들이 많은 건 사실인 것만 같습니다. 저 패널들의 수준을 보면 벌어처먹기에만 급급해 보이는 모습에 그저 안타깝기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